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3시를 조금 넘긴 시간인데요. 늦은 시간이지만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어질 때 저는 아마 잠을 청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빨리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보통 주식 투자를 할 때 적게는 한 종목, 많게는 5종목 이상 매매를 할 텐데, 그렇다면 매매하지 않는 종목 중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몇 종목이나 되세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매수는 하고 싶은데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은 종목, 급등해서 부럽기는 한데 언제 급락할지 궁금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종목, 최근 좋은 호재 뉴스가 나와서 관심 있게 보는 종목, 여러분들 각자의 종목의 개수는 모두 다르겠지만 나름대로의 관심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핸드폰으로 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과 컴퓨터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있는데, 핸드폰으로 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그 핸드폰의 화면 자체가 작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한꺼번에 보기도 힘들고, 관심 종목이 많게 되면 실시간 체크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개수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반대로 컴퓨터를 이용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증권 채널들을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모니터에 관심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섹터별로 아주 세세하게 만들어 놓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죠. 저는 개인적으로 핸드폰으로 주식을 하는 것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아요. 물론 부득이하게 밖에 나가야 할 상황에서, 때로는 회사에서 일하는 경우 어떤 주식 매매를 해야 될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주식 매매는 큰 모니터에 관심 종목을 설정해 놓고 여러 증시 상황들을 살필 수 있기에 최적화된 조건에서 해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주식의 경험이 많이 없는 주식 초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설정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모니터를 보게 되면은 자신이 투자한 종목 외에 몇 종목들을 번갈아 가면서 주식을 하고 계시죠. 그러다가 주식에 어느 정도 좀 익숙해졌을 때 섹터 구별도 좀 해놓고 관심 종목을 어느 정도 설정하는 단계에 들어가게 되죠. 여러분들이 유튜브 증권 채널 방송들을 보게 되면 제가 감탄할 정도로 관심 종목 리스트를 잘 정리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실시간 자동 검색 창도 만들고 섹터별로 아주 멋있게 만들어서 그때그때 상황마다 대응하기 위한 세팅을 정말 잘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보통 보면은 단타 위주의 방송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단타든 장기 투자든 투자의 성향에 관계없이 자신의 관심 종목을 설정하는 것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관심 종목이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 또 그 개수는 몇 개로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한 번 정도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니터에 실제 관심 종목으로 펼쳐놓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 경험으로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와 지금의 관심 종목을 보면 관심 종목의 개수는 조금씩 늘어나면서 어느 순간이 되면 관심 종목의 개수의 변화가 많지 않게 되는 시점이 옵니다. 어차피 주식시장의 종목은 제한돼 있고 더 이상 관심 종목으로 들어올 종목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럼 몇 개의 관심 종목을 설정했을 때 더 이상의 관심 종목의 변화가 생기지 않았느냐? 현재 제 모니터를 보니까 관심 종목이 450개가 설정이 돼 있어요. 그 450개 중에서도 제가 더 주의 깊게 보는 관심 종목은 280개 정도입니다. 300개 종목을 넘지 않아요. 여기서 궁금하신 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관심 종목은 450개인데 그 중에 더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280개라는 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제 모니터의 관심 종목 창은 두 개의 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 메인 창은 280개의 관심 종목들이 실시간으로 움직입니다. 나머지 170개의 종목들은 2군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메인 창에 있는 관심 종목을 1군이라고 했을 때 그 1군 메인 창을 280종목 정도로 고정을 해놓고, 만약에 1군에서 부상자가 발생한다. 이 부상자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인데 실적 발표를 봤더니 너무 좋지 않게 나왔다. 이럴 경우에 제가 부상자라고 얘기를 하고 2군으로 바로 넘기게 됩니다. 2군으로 한 종목을 보냈을 때 그 빈자리는 2군에 있는 좋은 종목을 다시 가져온다거나 아니면 새롭게 발굴한 종목을 다시 채워넣는 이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또한 부상을 당해서 2군으로 내려갔는데 2군에 가서도 그 부상이 지속되어진다. 이럴 때는 그 종목은 과감히 은퇴를 시킵니다. 그래서 제 모니터에는 항상 280개의 관심 종목이 제 눈을 어지럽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 관심 종목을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 본인 스스로가 관심 종목을 설정해야지, 제가 설정해 놓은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가 설정을 해보라는 뜻에서 제 관심 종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1군에 있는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특별히 저만 알고 있는 종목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대형 종목들부터 시작해서 요즘 증권가에서 핫한 종목들, 제가 투자하기 위해서 발굴해둔 종목들까지 여러 섹터들과 개별 종목들이 섞여져서 제가 설정한 그 1군 280개의 관심 종목만 보고 있어도 하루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어렵고 염려하는 게 뭐예요? 지금 내가 매수한 종목이 올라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 이것도 걱정이지만 내가 이 종목을 매도했을 때 다음엔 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지? 이렇게 다음에 투자할 종목에 대한 두려움이 큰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자신이 매매한 종목이 큰 손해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없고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대부분의 분들이 같은 마음일 거예요. 이런 생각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이 자신의 관심 종목 리스트를 설정해 보는 거예요. 아니 뭐 아는 게 있어야 관심 종목을 설정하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모르니까 관심 종목을 설정하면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자신이 발굴한 종목을 꼭 설정하라는 것이 아니고 어떤 섹터별로 해도 좋고 시가총액별로 해도 좋고 어떤 테마별로 해도 좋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최근 급등 종목 이런 것들을 관심 종목으로 설정해도 괜찮아요. 일단 시작을 하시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루에 모든 관심 종목을 완벽하게 세팅하고 싶다? 이렇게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차근차근 어떤 형태의 관심 종목을 세팅할 것인지, 대표적인 섹터는 어떤 걸 설정할 것인지, 그 섹터 중에 또 몇 종목을 정할 것인지, 그 선택 기준은 무엇으로 판단할 것인지, 이렇게 관심 종목을 설정하는 과정에서 자신만의 기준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이 진행되어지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종목을 보는 눈이 떠지게 되고 다음에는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게 돼요. 언제까지 호재 뉴스 나오면 혹하고 따라 들어가서 즉흥적인 주식 매매를 하실 거예요. 이제부터는 자신이 설정해 놓은 관심 종목을 토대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 자신이 설정해 놓은 관심 종목의 질이 좋을수록 본인이 주식 투자의 결과도 좋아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회사 일하면서 핸드폰으로 자기가 매수한 종목 들여다보기도 바쁜데 관심 종목 설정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언제까지 나무만 보실 거예요? 이제 숲을 좀 봐야 할 거 아니에요. 숲을 보지 못하는 주식 환경이라면 주식을 하지 않으시는 게 현명한 거예요. 데스크탑하고 모니터가 없으신 분들은 중고 노트북이라도 한 대 사셔서 관심 종목 리스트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정도의 노력도 안 하시고 주식에서 큰 수익을 얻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주식 그렇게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그렇게 만만하게 보시면 꼭 큰 대가를 치르게 돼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모두 다 큰 수익을 얻기를 바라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관심 종목 설정, 여러분 서툴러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관심 종목 설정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이 영상이 필요로 하신 분들에게 공유까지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